아, 향기 나는 꽃. 예쁘다. 여러분, 이건 뭘까요? 아, 향기가 나요. 이게 아마 허브인가 봐요. 향기 나는 야로? 야로는 아닌데 이렇게 꽃이 예뻐요. 아, 여기 이제 카페에 왔거든요. 카페에 이렇게 왔는데 요런 꽃이 있고요. 와, 예쁘다. 이게 멀리 보면요, 은하수처럼 보여요. 그죠? 은하수처럼 보이는데 여기 요 꽃에도 뭐 크리스마스 트리도 요렇게 해놓고, 근데 요렇게 꽃이 예뻐요. 와, 그림도 이렇게 있고, 그림도 멋있죠? 이거 뭐 그림도 멋있네요. 와, 여기 뭐예요? 그림이 막 이렇게, 그죠? 오, 그림도 멋있네요. 그런데 그림보다 더 멋있는 게 요게 꽃이, 그죠? 와, 예쁘다. 멋있네요. 이제 우리가 밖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에 가서 또 더 예쁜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꽃이 있고, 그죠? 와, 크리스마스 트리 예쁘다. 루돌프 사슴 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기쁘다고 주셨네 만백성 맞으랴. 예, 크리스마스 트리가 너무 예쁘죠? 예쁘다. 이렇게, 그죠? 예쁘게 이렇게 있는데 꽃도 예쁘게 있어요. 여기 뭐 예쁜 게 아니라 이렇게. 아, 귀엽다. 하나씩 이렇게 놔놨는데 되게 귀여워요. 여기는 여기대로, 여기는 여기대로. 그쵸? 예쁘죠? 아, 귀엽다. 귀엽게. 여기도 이렇게 요거 넣게 해놓았는데. 아, 여기도 예뻐요. 아, 귀엽다. 그죠? 또 여기도 있어요. 요렇게 해놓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예쁘기는 요것도 운치가 있어요. 아, 요 병을 아까 가져올 걸 그랬나? 아, 예쁜데 여기 예쁜 것 같아요. 아, 예쁘다. 아, 앙증맞고 귀엽네. 그죠? 예, 흔들릴지라도 그대는 아름답습니다. 이다순. 살아온 날 동안 기억 속 꽃빛 상처들이 모여 앉아 하얀 안개꽃으로 핀 창가. 흔들리는 것은 내가 아니라 바람이었다. 꽃빛 그리움들이 날마다 썰물처럼 빠져나가며 텅 빈 내 안의 공원은 늘 그리움으로.